그림을 그려서 할 거고요. 지금 1번은 2,0에서 이 원에다가 그은 두 접선의 기울기를 곱해서 마이너스 1이다. 그러면 기울기 곱해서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는 두 접선이 서로 몇 도를 이루고 있다는 얘기죠? 서로 수직을 이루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림을 그려보셔야 되고요. 양수 A를 물어보았습니다. 대충 원이 있어요. 그림을 그리세요. 자, 그 중심은 2,a예요. 반지름은 얼마인가요? 2가 되겠죠? 어떤 점에서 접선을 두 개를 그렸대요. 접선을 두 개 그렸는데 걔네가 수직이래요. 그 말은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거든요. 그림을 지금 아무도 그리지 않고 있거든요. 전부 다 식으로만 뭔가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 우리가 방향을 못 잡습니다. 이 2,0이 여기 있는 거죠. 2,0. 그래서 2,0에서 두 접선을 그렸어요. 접점이 생겼죠. 이렇게요. 근데 걔네가 글쎄 수직이라는 거예요. 이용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얘랑 얘랑 기울기가 원래 어때요? 접선의 길이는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어주면은 얘도 수직이죠. 반지름과 접선은 수직이니까요. 얘도 수직이에요. 그럼 얘가 무슨 삼각형이 돼버리는 거죠? 정사각형이 되는 거예요. 정사각형이니까 이 길이가 얼마가 되면 되나요? 반지름이 2니까 2루트 2. 그러니까 이 점과 이 점 사이 거리가 2루트 2라고 놓으면 돼요. 2루트 2. 접선이 서로 길이가 같은데 걔네가 수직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정사각형이 나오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얘네 둘 사이의 거리가 2루트 2다라고 문제를 풀면 되겠죠. 2,a랑 2,0 사이의 거리가 2루트 2면 된다 해서 얘가 2루트 2 아니면 마이너스 2루트 2 아니에요? 이 2가 똑같으니까 2루트 2 마이너스 2루트 2 답은 그냥 2루트 2가 되겠네요. 아니면은 나는 그냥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겠다 그러면은 2에서 2 빼요. 0제곱, 0에서 a 빼요. 마이너스 a제곱. 이게 2루트 2랑 똑같다라고 세워서 루트 안에서 뭐 a의 제곱이 될 테니까 마이너스 a제곱은 이게 2루트 2다. 양변을 제곱하면은 a제곱은 8이다. a는 2루트 2가 되겠습니다. 양수를 물어봤기 때문에. 근데 그냥 딱 봐도 얘네가 똑같으니까요. 그러니까 이 라인, 똑같은 이 라인에서 거리가 2루트 2가 되려면은 0에서부터 2루트만큼 올라가든지 0에서 2루트만큼 내려오든지 하기 때문에 답은 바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게 1번이고요. 2번도요. 그림을 그리세요.
2번도 어떤 원이 있어요. 원이 있는데 0, A에서 그은 접선이 서로 수직이래요. 그러니까 어딘가에 있어서 이렇게 또 수직이 되는 거죠. 수직. 얘가 0, A구나 라고 그림을 그릴 수가 있고, 접선과 반지름은 원래 수직이고 접선과 반지름은 원래 수직이다. 그럼 얘도 또 무슨 사각형이라는 거죠? 정사각형이라는 얘기예요. 정사각형. 자, 그러니까 여기서 중심을 구해보세요. 중심좌표가 뭐 콤마 뭡니까? 아니, 0, 죠. X가 없잖아요. X가 없잖아. 0, 0,3이 되는 것이고요. 반지름은요? 상상해보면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6y는 냅두고 1이 넘어가요. 1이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1인데 양변에 필요한 게 얼마입니까? 9가 되겠죠. 따라서 반지름은 얼마일까요? 2루트 2. 8이니까 2루트 2. 그래서 여기에 반지름이 지금 요 길이가 얼마라는 거죠? 2 루트 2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길이는 얼마가 될 수밖에 없나요? 4가 돼야겠죠? 중심은 0,3이니까요. 이 두 점 사이 거리가 4다라고 놓고서 A를 구하시는 겁니다. 그림을 그리셔야 돼요. 0, A. 그래도 내가 이렇게 얘기해도 나는 그림 안 그리고 풀어야지 라고 다짐하는 사람이 있어. 안 돼. 그리시는 거야. 여기 뒤에 파트 다 그림 그리셔야 돼요. 대칭이동, 평행이동, 점, 원, 직선 다 그림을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해서 이 두 점 사이 거리 루트 0 빼기 0, 0제곱 더하기 3 빼기 A 제곱은 두 점 사이 거리가 4랑 똑같으면 되는 거죠. 4다. 그래서 양변을 루트 제곱하면은 얘는 됐고 9 마이너스 6a 더하기 a제곱은 16이다. 마이너스 16은 0이 돼서 이게 되고요. 그래서 양수의 a를 물어봤기 때문에 답은 7이 되겠습니다.